Welcome 공무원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조건의 부사절 이번 세 번째 시간인데요. 자, 여러분 긍정이 있고 부정이 있습니다. 뭐뭐 하지 않으면 역시 부사절이 있고요. 접속사 죄송합니다. 전치사 접속부사가 있는데 형태는 어때요? 접속사가 문두 놓으면 주어동사 콤마 주어동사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사이에 쓸 수가 있고 전치사는 문두 문중에 뒤에 명사 아니면 동명사. 여러분 보세요. 접속부사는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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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쓴다고 했습니다. 언어는 어떤 영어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아는 영어 unless 되겠습니다. unless는요 문법이 두 개가 있어요. 뜻은요 if not의 뜻이기 때문에 unless 뒤에는 부정어 not을 쓰면 안 되겠죠. 부정 중복 불가능이고요. 하나는 제가 잠시 뒤에 5분 뒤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전치사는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Without 독해 한 번씩 나오죠. 그렇죠? 뭐뭐가 없다면 but for 뭐뭐가 없다면 가정법에 대해 경우도 씁니다. 제가 또 가정법 할 텐데 일단 요 두 개 정도 알아두세요. Without but for 뭐뭐가 없다면. 그리고 스펠링이 barri인데 barring 돼 있는데 얘도 뭐뭐가 없다면 뜻인데 이 영어는 하지 마세요. 제가 공무원 영어 가르쳐봤지만 가르치고 있고요. 제가 면수치가 지금 만으로 지금 20년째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 영어를 본 적은 없습니다. 참조 좀 해주시되 접속부사는 if so가 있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if not이 있고요. 독해가 하는데 요거 하지 말고 otherwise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If not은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뜻인데 독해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보통 접속부사한테 otherwise 이 영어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부정이고요. 자, 제가 팁 하나 가르칠게요. Unless는 if not의 약자이기 때문에 그 뒤에 부정 중복이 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우리 시제 파트의 넘버 원인데 조건의 부사절, 때와 조건의 부사절, 우리나라 말은 미래 시제입니다만 이 unless 뒤에 주어 동사, 동사가 놓을 때 아무리 미래 시제 하더라도 이 자리에 동사 자리에 미래 시제를 쓰는 것이 아니라 현재 동사를 쓴다. 이건데 이게 두 문제 있어요. 그걸 잠시 뒤에 한번 벗겨드리고 할 테니까 자, 일단 긍정을 해봤습니다. 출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뭐냐니까 2019년도 부정중복 불가능 여러분 서울시 7급이고요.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대 현재 동사 쓴다. unless 주어 현재 동사인데 2019년도 경찰 2차의 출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긍정이 있겠죠. 긍정요. 이거 안 봐요. 만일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경우에 대비해서 뭐뭐 할 경우에인데 이 영어 또 if 외에 쓰는 영어입니다. In case 접속사, 전치사, 접속부사가 있는데 이거예요. In case 만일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경우에 대비해서 2019년도 출제 문제고 in the event that입니다. 물론 대시 놓으면 당연히 주어 동사 쓰면 되겠죠. 문제는 얘입니다. provide 아니면 providing that 주어 동사인데 that을 생략해요. 보통 모든 시험에 that이 생략하기 때문에 학생이 혼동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provide는 동사 놓을 때 과거동사 제공하다는 뜻 아니에요.
제공하다는 그거는 동사 자리고 이 영어 뒤에는 무조건 주어 동사가 옵니다. 그래서 항상 저하고 provide 주어 동사, providing 주어 동사 이렇게 하셔야 돼요. 다시요. provide 주어 동사, providing 주어 동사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provide, providing은요. 뉴토익이나 공무원 공통영어입니다. 다 출제고요. 공무원에는 여러분 in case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영어입니다. 자, 그럼 전치사는 뭐냐? in case와 in the event 대해서 그대로 옮기면 돼요. in case에다가 of를 붙이고요. in the event에다가 of를 붙이면 됩니다. 2004년도 공무원 출제 문제인데 다음 중 밑줄 친 어법이 잘못된 거에서 in the case of 나왔는데 case 앞에는 the 안 씁니다. the를 쓰고 싶으면 in the event of인데 제가 방금 연도 뭐라 했나요? 2004년도 여러분 공무원 출제 문제인데 우린 지금 2021년도 대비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2022년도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8년 전 이런 영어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정도 봐두시고 그러면 선생님 접속부사는 뭡니까? 아까 부정은 if not인데 긍정은 if so입니다. if so. 만일 뭐뭐 한다면 부정일 때는 if not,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자, 보세요. 콤마 찍거나 콤마 콤마 사이에 쓰면 됩니다. 참조 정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요거도 어법이 두 개 있는데 이거 봐요. 자, 우리 if의 대응어구인데 supposing, suppose 주어 동사 얘도 여러분 if의 뜻인데 얘는 대학 편입의 출제 문제고 최근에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grant 아니면 granting that인데 이 영어도 대학 편입에 봤지 공무원은 잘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뉴토익과 공무원의 공인 영어는 in case, in the event that 아니면 providing 아니면 provide 주어 동사 얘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세요. once 뜻이 두 가지가 있죠. 대표적으로 시제를 물을 때는 이전의 뜻이 있고 접속사를 물을 때는 if와 같은 말인데 onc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만일 뭐뭐 한다면 뜻인데 뉴토익에서는 가끔가다 나오죠. 파트 5예요. As long as는 독해할 때도 쓰고 if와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이 영어 하나 더 있다는 게 보세요. In case providing, provide 주어 동사 했는데요. 얘도 이겁니다. 긍정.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 대신 뭐 쓴다? 현재동사 쓴다. 현재동사인데 그래서 보세요. 이 조건의 접속사 부정이든 긍정이든 공통이 하나 있어요. 시제 들어갈 때 number one인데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 대신에 현재동사를 쓴다. 이제 시제 문제 화면을 캡처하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그러면 연도를 보세요. In case는 2019년도 지방직 9급, providing 주어동사 2020년 경찰, in case of는 소방특채, 그 다음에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 대신 현재동사인데 2020년 국가직 9급 영장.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시험이 나오는데 일단 시제 문제를 제가요, 때와 조건의 부사절을 미리 제가 선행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우리 교재는 134의 A번인데 때의 접속사 여러분 알고 있어요. when부터 until 뒤에 주어 동사 쓰죠. 긍정해 봅시다. If 방금 한 영어 once, in case you 뒤에 in case 생략하죠. providing 아니면 provide 주어 동사 부정은 unless입니다. 얘는 접속사니까 제가 문두 문중 다 쓴다 했죠. 만일 문두에 놓으면 이리 놓겠죠. 때와 조건 이리 하고요. 주어 다음에 콤마 찍고요. 주어 다음에 가까운 미래 시제 will이나 <clears throat> 조동사, 그 다음에 동사 우리는 갖고 미래인데, 자, 미래 대신 뭐 쓴다? 이 자리입니다. 현재 동사를 쓰니까 이걸 제가 시제 들어갈 때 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물론 현재 완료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완료는 뉴토익까지는 나옵니다. 공부는 보통 현재 동사를 많이 씁니다. 순서를 바꿔볼게요. 자, 보세요. 주어 동사나 가까운 미래 시제 will부터 조동사, 동사로는 미래 시제라고 합니다. 순서 바꾸면 때와 조건이 문중에 나오잖아요. 이 영어 다음에 주어 다음에 will을 쓰면 안 됩니다. 미래 대신 뭐 쓴다? 현재 동사인데 물론 현재 완료까지 가능하다는데 봐요. 접속사는 접속사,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사이에 접속사를 쓰잖아요. 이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조건의 여러분 접속사는 unless, if의 대응어구는 보세요. 이 영어에 보세요. 보다시피 주어 동사를 쓰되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 대신 현재 동사 쓴다. 이 스타일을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행학습 잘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어 통해서요. 지금부터 여러분 저하고 문제를 몇 개 볼 텐데 1번 영어 보세요. Junior English 들어갑니다. 지금 빈칸이 문도 나왔습니다. 주어동사, 콤마 주어동사 나왔으니까 이 영어 뭐예요? 접속사가 필요한데 일단 여러분 1번 여러분 보세요. nonetheless는 하고 because와 despite는 전치사니까 안 되죠. 여러분 우리가 결과 접속사 할 때 제가요 조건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아, 양보 이 영어 다음 강의 할 텐데 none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거는 접속 부사입니다. 접속 부사니까 콤마 콤마 아니면 콤마를 써야 됩니다. 근데 이거 주어동사 나왔죠. 그래서 이 영어 1번 X인데 자, 그러면 이 영어는 뉴토익 영어이자 Junior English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if가 어디 있어요? once가 if와 같은 영어죠. 봐요. 뉴토익도 만약에 if가 나왔으면 쉽게 들어오니까 if보다 약간 여러분 고급 단어 if의 대응어고 once는 if와 같은 말인데 once 주어 동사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영어를 어법으로 따지면 요 자리도 잘 봐야 됩니다. 때와 조건의 부사절 보세요. 미리 나왔죠? 문도 나왔는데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 대신 뭐 쓴다? 현재 동사, 단수 동사까지 나왔죠? 이 자리에 들어갈 때 여러분 시제 문제예요. 이 자리까지도 지금 미리 선행학습 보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 거 들어갈게요. 이제 during dialogue인데 May I have the loan? 대출 좀 해도 되겠나요? Sure, 물론입니다. 만일 당신이 good security가 안전담보인데 안전담보를 제공하신다면요. 이 말이네. 여쭤볼게요. 아직 여러분 담보를 제공하지 아니했죠. 아직 담보를 제공하지 아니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영어 뒤에 주어 동사 나왔기 때문에 1번, 2번, 3번, 4번 다 접속사입니다. 문법은 틀린 게 아니고 이 영어는 해석으로 들어오니까 만일 당신이 안전담보를 제공하신다면요. providing 이 영어 that 생략했죠. 그렇죠? provide 주어 동사인데 여러분 보세요. 이 영어 if와 같은 말이죠. 만약 if가 나왔으면 다 맞췄을 거예요. 근데 이 provide 주어 동사는 그 좋죠. 그리고 offer 자리도 한번 더 형광펜 하겠습니다. 주어 2인칭 복수에 복수했는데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래 대신 뭐 쓴다? 현재 동사를 쓴다. 이 라인을 계속 잡아야 됩니다. 이럴 때는 접속사지만 이럴 때는 시제 문제로 나오는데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선행학습합니다. 세 번째로는 뭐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 2020년 경찰인데 요 용어는 제가 하고 싶습니다.
1번 영어는 우리 조동사 관용어구인데요. I am feeling sick네요. B-I-N-G, I am feeling sick. 어법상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건데 나 지금 뭐예요? 뭐예요? 몸이 아파요. 조동사 관용어구 나왔네요. 자 봐요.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못해서 유감이라는 뜻이고 should not have pp는 뭐뭐 하지 말아야 했는데 해서 유감이다죠. 자, 이거예요. 나 지금 몸이 안 좋은데요. 내가 너무나도 많은 음식을 먹지 말았어야만 했는데 해서 유감이다. 이게 관용어구입니다. 조동사 할 때 관용어구인데 자제해 주시고요. 이번은 수일치네요. Most of the 복수명사죠. made는 분사로서 앞용어 꾸며주고 단수명사 단수, 복수명사 복수인데 복수명사가 나왔으니까 was가 아니라 were 이래 나오겠죠. 이제 3번 영어 볼게요. 어법상 적절하지 않는 건데 providing 주어동사 나왔으니까 이거죠. 그렇죠? if의 대응어 그죠? 자, 만일 당신이 만일 방이 깨끗하다고 한다면 나는 어느 호텔에 머무를지 여러분 보세요. 개의치 아니한다 했는데 때와 조건의 부사절 미리 대신 현재 동사 아직 호텔에 머무르지 아니했죠. providing 주어 동사도 이런 어법이고요. 현재 동사 쓴다. 이런 형까지 잘 봐야 됩니다. 콤마. 경찰 학생 질문이 이건데 선생님, 이 영어에 which 나왔는데 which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관계대명사, 근데 선행사가 없이 동사 나왔어요. 그러면 선행사가 있을 때 which는 불완전 문장이고 여러분 보세요. 근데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질문의 동사, 인식의 동사인데 그럼 여기 which는 제가 여쭤볼게요. 관계대명사일까요? 선택 의문문일까요? 선행사가 있었으면 관계대명사인데 선택 의문문입니다. 선택 의문문, 어느 호텔에 머물어야 될지 개의치 않는다. 선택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옆에 선행사가 있는 거고 이런 여러분 질문의 동사 다음에 which나 who나 이런 거 넣으면 그냥 의문문입니다. 의문문, 선택 의문문이에요. 자, 4번 영어 보죠. 이 영어는요, 시제 문제인데 현재 완료 물으면 과거 완료 묻고 과거 완료 물으면 현재 완료인데 일단 이 영어가요 이리 나왔습니다. 이 영어 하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시간의 접속사 했는데요. 이거 봐요. 주어 다음에 과거 완료가 여러분 보세요. 되려고 한다면 when before 주어 과거 동사입니다. 주어가 과거 동사 이전에 주어가 과거 동사 할 때 훨씬 전에 일어났다니까 이럴 때는 과거 완료 쓰는데 같은 모양이라 하더라도 제가 이 자리에 since 플러스 주어 과거 동사 놓으면 주어는 과거 동사 이전에 이후로 쭉 뭐마다 since 플러스 주어 과거 동사 놓으면 현재 완료가 암시하겠죠. 근데 이 영어는 솔직히 시제 파트거든요. 시제 파트인데 2020년 경찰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영어를 현재 완료 물으면 과거 완료 묻고 우리 지난 강의에 시간의 접속사도 했는데 이렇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 틀을 잡아줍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현재 완료가 앞에 since 플러스 과거 동사 나왔으면 당연히 현재 완료 진행 나왔겠죠. 근데 When before 주어 과거동사 나왔기 때문에 주어가 과거동사 이전에 주어가 과거동사 할 때 훨씬 전에 했다니까 이 시점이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종합영어를 많이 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기본 영어 하고 있는 거죠. 제가 항상 강의하면서 업그레이드는 계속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상위 영어를 제가 따로 뺐습니다. 이 모든 기본 영어 제가 다 하고 난 뒤에 제가 상위 영어 할 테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네 번째 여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9년도 지방직 9급이자 최근의 소방영어인데 이 영어의 변별력은 3번, 4번입니다. 자, 1번 영어 보니까요. 어려운 영어 없고요. 뭐 단어가 좀 나왔는데, 자, as 나왔죠. 죄송해요. As 나왔네요. 그쵸? As인데 요 영어 as고 여러분 3번 4번인데 저는 이 영어 강의하기 전에 3번이 말입니다. 정말 자주 노는 건데 이게 동사 파트입니다. 화면을 제가 캡처 먼저 해볼게요. 이 3번 영어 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이 화면을 캡처합니다. 동사 자리인데 사형식을 가장한 삼형식인데 여러분 반드시 A over B 씁니다. A에게 B를 뭐뭐하다는 뜻인데 remind A or B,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거고요. of 빠지면 안 되고요. 2018년도 서울시도 한번 나왔습니다. Convince A or B, A에게 B를 확신시키다. 그 다음에 A에게 B를 기소하다입니다. Accuse A or B. 예, 2017년 경찰이고요. 빼앗다 해볼게요. Rob, lead, deprive인데 rob A or B, lead A or B, deprive A or B고요. A에게 B를 안도시키다 relieve A or B인데 자, 여러분 이 사형식을 가장한 삼이 반드시 of를 쓰는데 remind A or B는 2020년 지방직 9급 영작인데요. 어차피 제가 교재 101쪽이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 교재가 지금요 65쪽이니까 101쪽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근데 오늘은 보세요. 이 영어를 할 겁니다. 봐요. Rid A or B, A에게 B를 빼앗다 제거하다 rid A or B인데 2020년 지방직 9급 어떻게 나왔다고요? Remind A or B가 나왔는데 항상 미리 선행학습하는 거예요. 이 영어도 해드리고 이 영어 미리 보는 겁니다. 오늘은 이 영어 할게요. Rid A or B인데 자, 화면 다시 들어옵니다. 제가 이 영어 3번 4번의 시험이랬죠. 1번 as는 여기 보세요. 나왔고 뒤에 명사가 놓은 거 보니까 이건 전치사 역할을 했습니다. another 단수 명사 to 이거 보세요. 부정사가 앞영어 명사를 꾸미는 게 형용사 역할을 했네요. 2번 영어 보니까 estimate가 복수명사 보세요. range가 뭡니까? 복수동사. A에게 B까지 from A to B니까 숫자 숫자 나왔네. 숫자에서 숫자까지 평행구조인데 이제 이런 영어 한 번 놓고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래서 저 이 영어는 늘 공무원 영어 노는 거 3번 4번 눈여겨보는데 3번 보겠습니다. A에게 B를 빼앗다 제거하다는 뜻인데 보세요. 자, rid A or B가 나왔죠. 맞죠? 그죠? 뒤에서 수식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숙어 조심해야 됩니다. 4번 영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서명하세요 했을 때 어저께 보니까 please sign here. 근데 한글 보니까 뭐가 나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했는데 문두에 동사원형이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나왔는데 in case는 뜻이 뭡니까? 뭐할 경우에 if의 뜻 아닙니까? 한글은 그렇지 않으면 나왔고 영어는 뭐야? in case 만일 뭐만데 if의 대응어구인데 그럼 분명히 이 영작과 우리나라 밸런스가 안 맞아. 이거 틀린 거예요. 그리고 문 뒤에 동사원형이 나오고 and가 나오면 그러면 뜻이고 or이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뜻이니까 이걸 좀 바꾸고 싶으면 저는 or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어 있잖아요. 4번이 틀렸는데 자, 여러분 지금 네 문항을 풀어봤는데요. 절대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2019년도 기출문제가 고급으로 나왔기 때문에 모든 동영상을 여러분 제가요 기본 영어 베이스를 다 끝나고 나면 업그레이드 보세요. 각 파트에 중상위권 영어로 전부 다 들어갈 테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 강의는 뭡니까? 때, 원인, 조건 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양보의 접속사 물으면 양보의 전치사 간단간단하게 들어가면서 문제 위주로 가르칠 테니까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공무원영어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입니다.